주차 녹화를 시작합니다.
아빠 왜 저래? 뇨뇨뇨뇨뇨 뇨뇨뇨뇨뇨. 해봐봐. 뇨뇨뇨.
해봐봐.
뇨 뇨뇨뇨뇨 어디서 배워가지고 뇨뇨뇨뇨뇨뇨뇨 뇨뇨뇨뇨뇨 하지?
녀녀녀녀녀녀녀녀녀.
나 아빠 백돼지 같은데. <laughs> 뇨뇨뇨 했어? 다 먹었지? 정리해. 다 먹었어. 어. 다 먹었어. 엄마 줘. 뇨뇨뇨. 무슨 정연하면 뇨뇨뇨. 아빠처럼 손 그렇게 하는 거야. 뇨. 다 먹었으면 엄마 정리해서 주세요 이제. 안녕 해봐. 안녕. <laughs> 안녕. 바람이 불지? 어, 안녕. 바람이 불면 엄마한테 안아달라고 하는 거잖아. 그치? 안녕 해봐. 아, 안녕. 어린이집 갈 거야? 갈 거야, 어린이집? 안 갈 거야? 어린이집 안 가? 갈 거야? 어린이집 갈 거야? 안 가? 엄마랑 있을 거야, 그러면? 아, 어떡해.
맛있어? 어, 아빠도. 맛있습니다. 희나 뭐 하는 거야? 공중부양하는 거야?
피곤해. 다 먹었어? 엄마가 다 먹었다고? 해린이가 다, 아빠가 다 먹었다고? 아니, 해린이 뱃살을 보니까 해린이가 다 먹은 것 같은데? 엄마가 먹었다고? 거짓말! <laughs> 요 뱃살에 다 있는 것 같은데, 요 뱃살에? 어? 쉿, 비밀이야? 쉿. 오! 오! 오!
오, 아빠표.
아빠표 이거 뭐라 그러지?
이거 뭐였지 그래?
그 멀미동가?
어, 그 아닌데.
방방? 오, 해봐, 해봐. 오, 해야지.
팡팡.
어, 오, 디스코 팡팡.
오, 엄마 옛날 사람이야.
오!
해리, 해리 뒤집기.
오! 아, 재밌겠는데? 우와, 떨어지는 거 아니야? 우와,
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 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두루.
잘 중심을 잡으라고! 중심을 잘 잡아! <laughs>
떨어진다.
조심하라고! 중심을 잡아!
어.
오, 대단한데? 아빠 무겁겠는데? 우와! 갔다 와.
언니.
갔다 와. 이거 짐은 엄마 거잖아. 얘 떨어져요.
할아버지인데?
할아버지랑 할머니한테 갔다 와.
혜린이 안녕?
할아버지랑 할머니한테 갔다 와.
해나 할머니 할아버지가 베이핑 사준다는데?
베리핀에 가자. 베리핀에 가자. 베리핀이 뭔지 모르지만 가보자.
베베핀 반대편 한 바퀴 돌고 왔어. 그 아기상어랑 그.
응.
할아버지, 제인 할아버지.
갈 거야? 아니, 아빠랑 가 이제.
<laughs> 외면.
전화기 사고 싶어?
어, 뜯으면 안 돼.
뜯으면 안 돼. 야, 상어 가족도 있는데? 상어 가족? 뭐 사고 싶어?
선택장애 그냥.
어. 해나 할머니한테 보여줘. 할머니한테. 할머니 집에서 또 보여줘야지. 진짜 책을 보여줘야지 엄마가.
어, 집에 털 있다.
가방
배웠다.
들어.
아가씨 이쁜 짓은 다 하네.
<laughs>
가방이라고.
어.
혜니야 맛있어? 맛있어? 상당히 맛있나 보구만.
고구마 줄까? 응, 고구마. 아.
근데 로봇 친구 왔는데?
안녕해. 안녕.
그러진 않았는데, 나.
응.
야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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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해야지.
어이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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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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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아우, 아이 신나.
No, no, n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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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<laughs> 어,
이게 왜, 이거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어머니. 이렇게. 우리가 이렇게 한다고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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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,
어린이집 가서 배웠어.
아니, 아니, 집에서 저희가 이렇게 해주는데.
너.
No, no, no.
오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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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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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기분 좋은 사람.
아기 상어 틀어달래 아빠. 베이비, 그거.
혜린아, 고모가 엄청 뭐, 아, 고모한테 돌려주세요 해, 혜린아. 색연필 돌려주세요 해.
오.
신났어, 지금.
야야야야야야.
아! 잘 안 안겨 있으니까.
음,
자기한테 안 안겨 있으니까 잘 때 몰래 저렇게.
음.
왜 저래?
야,
혜린아, 아빠인데 갑자기?
베이비 빵 있네.
분명 엄마랑 자고 있었는데?
엄마 찐 줄 알았다고? 엄마 찐 줄 알았어? 아니 엄마 찐 줄 알았어.
잘 잤어. 잘 잤어, 우리 애기.
아니 엄마 찐 줄 알았어? 엄마 찐 할까?
엄마씨?
그래서 그렇대. 그럼 다행이었던 것도. 아, 이거는 입에서 잘 녹는갑다, 빵이.
응. 아빠 코끼리다. 혜린아, 아빠 코끼리.
자, 아빠
혜린 코끼리. 아빠 코끼리한테 인사하세요.
하이파이브.
예. 아버지 이렇게.
혜린이 제일 멋져.
응. 야, 힙합이다 너, 혜린아. 응.
자기 찍으라고.
미치겠다 진짜. 혜린아, 예쁜 짓 해줘야지. 예쁜 짓. 예쁜 짓. 나 다 했지.
뭐 하는 거야, 한혜린?
근데 배가 너무 많이 나왔는데.
<laughs>
<laughs> 뭐야, 뭐. 야. 슈.